어디 갔어? 어디 갔어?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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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뭔데 이거? 어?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나 반갑습니다. 브이알하는 왼다리입니다. 빠밤. 어, 제가 오늘 오랜만에 제 스팀 라이브러리에 무슨 게임 있나 보려고 딱 들어가 봤는데요. 여기 수많은 게임 중에 보니까 킬이라고 되어 있길래 재밌겠다 싶어서 눌러보니까 첫 화면에 보이는 게 이 거미더라고요. 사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곤충이 거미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거미를 가지고 제 담력을 길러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Let's do it! 오케이 오케이. Kill with Fire. 자, 와우, 여러분들 Kill it with Fire 게임이고요. 놀라운 점은 이 게임이 업데이트 없는 게임인데도 무려 한글화가 지원되어 있습니다. 자, 설정, 기타 출구. 설정부터 볼까요? 첫 조우. 자, 뭔가 장비, 목표, 업그레이드, 거, 거미의 시련? 뭔 소리야 이거? 오케이, 자 갑니다. 플레이 갑니다. 오, 왼쪽 조이스틱으로 이동하세요. 오른쪽 조이스틱으로 방향을 바꾸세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동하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방향을 전환해라. 오케이. 아, 이 강아지 그림이랑 아지매 그림이랑 아저씨 그림 있네. 어어어 어, 어. 뭔 소리야? 거미를 찾으세요. 아, 아하, 이 안에 있나봐. 어떻게? 땡기면 열리나 이거? 헤이! 아, 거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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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잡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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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잡지? 손, 손으로 잡는 거야 이거? 아, <laughs> 오케이. 자, 이걸로 자 때려 잡는 건가 봅니다. 오케이. 자, 문 열어. 아, 쟤 저기 있어. 아, 체크리스트를 획득하세요. 아, 체크리스트? 어떻게 보는데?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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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 소리 뭔데? 거미 처치 선취점. 불에 친 듯 찾기. 옷장에서, 아, 아까 건전지 찾, 뭔데? 뭔 소린데? 저 아직 저기 있는데? 아, 오케이. 얘를 이렇게 해서, 야! 아, 아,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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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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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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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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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아, 왜 그래? 띵띵띵띵. 띵, 미레, 도레, 미미. 자, 소리 안 나죠? 오, 소리 난다, 이거.
띠르르르 띠르띠 띠르르 띠르띠. 오케이. 자, 다음 장소 갑시다. 이 거미가 뭔데 이거? 어, 깨! 죽어, 죽어, 죽어. 아씨, 아직도 있나봐. 어? 아이, 두 죽어, 죽어. 가루로 봐. 에이씨. 오케이, 처리, 처리 완료. 그렇지. 파이 세 개 먹은 거미를 뭐라고 부를까요? 파이더 파이 파이 파이. 뭔 개소리야. 자, 블루투스. 어, 어, 뭐, 뭐 생겼다. 벤칠드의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 A를 길게 눌러 보유한 장비 확인. 어, 목표 완수. 벤칠드 찾기. 이게, 이게, 뭐, 벤칠드가 뭐지? 이게 벤칠드인가? 아, 이렇게 생긴 건가 보다. 오케이. 오케이, 여는 중. 아, 너무 크다. 버려, 버려. 자, 욕실에 왔습니다. 화장실? 화장실에 욕실이야. 아, 여기 소리 나는 거였구나. 오케이, 오케이. 목표를 두 개 더 완수하여 해제. 해제하면 이거 누를 수 있나 보다. 해제되면. 오케이. 야, 누가 화장실에다가 이게 뭐야 이거? 헤어스프레이. 오케이. 근데 라이터가 있는데? 물 나온 그런 거 아니에요? 화염방사기? 파이벳? 아, yes, yes, yes. 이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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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 잠시만, 얘 불났다, 불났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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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에이, 에이, 손에 불났어. 어, 잠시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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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 물, 물, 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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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거 담아놔야겠다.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아, 여기서 불 붙었어. 여기, 여기, 여기 놔둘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 죄송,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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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닌데? 없는데? 저기 이제 리스테린샷. 구강을 청결하게 해제. 끝, 끝, 끝. 그만, 그만해, 이놈들아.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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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오케이. 자, 이렇게 일 스테이지 클리어. 아, 벌써 힘들지? 아, 아, 끝난 거예요? 오케이. 자, 장실, 장실, 내 장실. 어, 뭐야? 근데, 도깨비, 도깨비. 어, 안, 안 죽어. 아니, 왜, 왜, 왜? 공격한다, 공격한다. 이게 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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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갔어? 에! 아! 아이씨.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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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어, 새끼, 새끼가, 새끼가. 바퀴벌레 같은 놈. 어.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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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죽어, 죽어. 아. 헐, 땀 다 나서 얼굴에 땀 나서. 우리 집 주방이야? 우리 집 주방이 이렇게 넓었나? 아휴, 우리 집 주방이긴 한데 일단 내 목숨이 더 중요하니까. 거미? 어디? 거미 없는데? 아, 여기 있네. 딱 열면 나 바로 나오겠지? 사전에 방지한다. 아, one shot one kill. Nice. 쿨하게. 빵! 자, 너 같은 놈은 이걸로 조집니다. 굳이? 이게 뭐야 이거? 털복숭이 거미 있었어. 네. 뭔데 이거? 이거 뭐 있다. 뭔데 이거? 뭐지? 뭐야? 여기? 이거? 열리는 거였어 이거? 아, 아 맞네 여기. 뭔데 뭔데? 어! 에이, 에이. 뭔데? 지랄 발광을 하는구만? 어! 어, 잠깐, 잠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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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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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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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 어, 아, 진짜 지독한 놈. 나 간다. 이제. 아, 출구 어디야? 이제 <laughs> 우리 집인데, 우리 집인데 벌써 나가고 싶어 이제. 오케이, 출구. 이렇게 오늘 kill with, kill it with fire. 자, 이렇게 오늘 맛보기처럼 해봤고요. 겨드랑이 땀 다 났어. 아, 일단 자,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하도록 하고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거미, 거미 생각보다 별거 아니죠?
자, 이제 거미 공포증 있는 분들은 이 킬잇위드파이어 이 게임 한번 하면은 거미 따위 무섭지 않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시간까지. 오케이. 다음에 봐요. Let's do it!